유부남이 되고 나면 뭔가 하나를 다시 시작한다라는 게 쉽진 않잖아요.
네.
그럼 처음 시작했을 때 어떤 생각을 갖고 시작하셨나요?
일단은 동기 자체는 어릴 때 좀 가난했어요. 그 가난 때문에 받은 좀 상처가 좀 있는 편이고, 그런 거를 이제 가족을 이루고 나니까 그거를 이루기 전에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가정을 이루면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이 전과 같은 사례를 만들면 안 되겠다라는 좀 의지가 좀 있었고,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는 큰 맥락에서 보면은 그런 어떤 가정을 지키겠다는 그런 의지가 컸었고, 두 번째로는 아, 지금 이제 제가 좀 예단을 한 건데 코로나 시대가 오고 나면 사람 사는 게 많이 바뀔 것 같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 면에서 대면 영업을 제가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게 뭐 컴퓨터로 대체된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일을 오랫동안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오랫동안 할 수 있는 일을 지금 찾아야, 지금 내가 이렇게 나이가 어릴 때 좀 더 부딪히고 경험을 해놔야지 당장에 돈을 못 벌더라도 부가가치를 만들어서 나중에 내가 더 큰 돈을 벌거나 일을 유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십 대 회사를 퇴사하고 스마트스토어 창업으로 돈을 벌고 있는 삼십 대 자영업자 문까치입니다.
이천만 원 매출 올렸을 때 행복했었나요?
네. 네, 행복했어요. 행복하고 막 겨를이 없었어요. 왜냐면 당시에는 처음이었기 때문에 계속 바빠지는 상황이어서, 왜냐면 그때 시스템을 못 갖추면서 계속 바빠지고 있다 보니까 그게 얼마 벌고 있다 이러는 생각도 사실 잘 안 들고 계속 하루하루 그냥 어떻게든 넘기고 짬이 날 때마다 이 시스템을 만들자 이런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좋았던 것도 있지만 더 잘 돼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사실 이 정도로는 아직 안 된다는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불안함이 컸어요. 처음 해보는 거라 이게 유지될까? 이게 과연 이게 계속 우상향으로 갈까? 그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게 맞나? 이런 것도 스승이 없잖아요. 어떤 코치해주는 사람도 없고, 사장이 된다는 건 어쨌든 이제 어떤 가이드가 없이 나에 맞는, 나한테 핏한 방법을 찾아서 스스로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불안하긴 했어도 되게 기분 좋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우상향이었다가 우하향 타이밍이 왔잖아요.
네. 아, 되게 복합적인데 한편으로는 좋았어요. 왜냐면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한번 정리하고 가야 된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이거 내가 실제로 돈을 얼마나 쓰고 있는지, 내가 실제로 벌어들이는 돈이 얼마인지 계산을 정확히 못했어요. 지금도 뭐 정확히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한번 정리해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 이거를 내가 시스템을 만들지 못하면 계속 이렇게 몸만 힘들고 소모전으로 갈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내가 여기서 진입장벽을 만드는 걸 해야 되는데 계속 이거를 내가 붙잡고 있어야 되는 그 불안감 때문에 차라리 한편으로는 이렇게 내가 의도한 거와 다르게 빠져버리는 게 조금은 좋았던 면도 있어요. 세무적인 부분, 아니면 내가 또 이렇게 바뀌는 현상, 트렌드에 대해서 좀 공부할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잘 될 땐 불안했는데 빠지고 나니까 그 불안감이 해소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그래, 올 게 왔다. 물리적인 시간이 많아지니까 좀 뭔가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직원일 때랑 사장님일 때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직원일 때는 사실 회사의 어떤 의사결정에 대한 불만이 많았어요. 왜냐면 제가 한 구성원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게 지엽적이기 때문에 저는 영업부에서 볼 수 있는 시야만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회사를 만드는 시스템을 제가 다 갖춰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영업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구매도 해야 되고 인사관리도 해야 되고 법무적인 일, 세무 일을 제가 이제 혼자 다 하다 보니까 이게 유기적으로 움직이는 거에 대한 어려움을 알게 되었고, 회사를 운영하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리고 이거를 사용자로서 보는 시선을 좀 가지게 되어서 회사를 나오고 나서 사장이 돼보니 경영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한 리스펙도 많아졌고 회사 운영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점이 저는 훨씬 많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기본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장점하고 단점은 항상 이제 양날의 검으로 같이 한다고 생각을 해요. 퇴사를 했을 때 장점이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큰 범주로 봤을 때 두 개인 것 같아요. 시간 활용 부분하고 인간관계 부분인 것 같은데요. 일단 시간 활용 부분을 보면 내가 주도적으로 시간을 쓸 수 있는 게 분명히 장점이죠. 내가 어떤 일이 있을 때 유연하게 시간을 조절하면서 사용을 하고, 내가 업무를 하거나 어떤 의사결정할 때 내가 이거를 컨트롤해서 되게 능동적으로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인간관계 부분도 이제 회사 생활을 하면서 저는 가장 치명적으로 힘든 게 인간관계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그게 결국에는 퇴사를 하거나 이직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내부적으로 있을 수 있는 사사로운 인간관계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자유로운 게 장점이고, 단점을 말씀드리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양날의 검인 게 시간 활용 부분이 장점인 만큼 단점인 거는요, 어릴 때부터 교과 과정을 밟아서 오는 게 거의 갖춰진 커리큘럼 안에서 움직이는 거를 배워왔단 말이에요. 저희가 회사 생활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시스템을 기존의 경영자가 오랫동안 사업을 하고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서 저희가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 내가 나와서 스스로 시스템을 만들고 커리큘럼을 짜가지고 움직이는 게 되게 쉽지 않은 일이고, 그래서 시간 활용을 주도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시간이 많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요. 내가 이 시간을 많이 스스로 효율적으로 능동적으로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게 쓸 수 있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는 부분들에게는 큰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 부분에서도 단점을 말씀드리면, 어떤 직장 안에서는 그래도 큰 소속감을 갖는단 말이에요. 그래도 내가 명함이 주는 힘이 있기 때문에 스스로는 회사를 욕을 하지만 내가 대기업을 다니거나 어느 정도 내가 프라이드를 가지는 회사를 다니면서 그 소속감의 힘이 되게 크고요. 소속감을 잃는 거에 대한 불안감을 내가 어느 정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점이 일단 첫 번째로 단점이고, 두 번째로는 내가 사사로운 인간관계에서는 벗어날 수 있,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내가 회피하려는 마음이면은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관리자한테 말을 해가지고 그런 부분을 해결을 해소를 하거나 처세를 길러서 그 문제를 극복하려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그 인간관계가 힘들어서 회사를 나오게 되면은 내가 백수가 되거나 히키코모리로 살거나 돈이 너무 많아 파이어족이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더 이제 연결고리가 없는 인간관계들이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연결고리가 없는 인간관계에서 온 피로도가 더 크게 느껴지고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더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장님이 된 입장에서 안 하려고 하는 게 있으신가요?
네. 사장님이 돼서 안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어떤 큰 범주로 봤을 때는 좀 이제 자본주의에 대한 제, 잘은 몰라요. 잘은 모르지만 공부를 하게 됐어요. 돈을 더 아끼면서 살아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직장 다닐 때는 뭐 밥값이나 커피값 이런 거를 뭐 시발 비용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스트레스 받는 만큼 보상을 해줘야 된다는 생각으로 먹거나 그런 게 실제로 전 보상이 되고 필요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회사에서 어느 정도 보존해 주는 것들이 있잖아요. 휴가비나 이런 식대나 이런 거는 나오는데 그거를 실제로 제가 다 감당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월로 계산을 해보면은 비용이 되게 상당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사 다닐 때 되게 좋았다는 거를 좀 알게 되었고, 그러니까 내가 하루에 먹는 매일매일 쓰는 이런 고정비들의 지출을 관리하는 게 오히려 돈을 버는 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밥을 먹거나 커피를 먹는 거를 조금 아끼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저도 그런 생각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뭐 밥 먹고 뭐 막 이런 거에 아껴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좀 그런 걸 아껴서 차근차근 올라가야 되는 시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 들어갔을 때 반겨주는 사람이 없었던 시절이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집에 들어가면 반겨주시는 분이 있으신데 없을 때하고 있을 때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네. 아, 근데 너무 많아서 이것도 담아주세요. 왜냐면 그러니까 차이점이 많다기보다 너무 좋은 점이 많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지금 생각나는 대로 말해서 아마 모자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아쉬움이 아마 들 거라 이전에 제 개인적인 상황을 많이 설명을 해야지 좀 이해가 되실 거지만 지금 결혼을 하고 정말로 약간 눈물겹다는 생각 많이 해요. 감사하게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을 뭐 직업적으로 뭐가 좋아 뭐가 좋아 설명하면은 다 설명을 못 하겠어요. 저는 지금 사실 결혼을 해서 오히려 이런 도전도 좀 하고 있는 거고, 저는 이게 되게 용기 있어서 하는 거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아무리 내가 힘들게 살고 도전적이고 용기 있고 이래도 퇴사하고 이런 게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내가 그런 걸 쉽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저는 현실적으로 비빌 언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비빌 언덕이 나를 지켜주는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돈이 될 수도 있고 그런 부분이 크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비빌 언덕이 되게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성장을 해왔는데 지금 와이프랑 결혼을 하면서 되게 한 부분에서 지탱을 해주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비빌 언덕이 돼주고 있어서 제가 더 이렇게 용기 있어 보이고 도전적이고 이런 사람으로 비춰지는 게 아닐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혼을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좋고, 어, 또 결혼하니까 더 생각나는 게, 그러니까 남자분들은 결혼을 할 때 여성분들을 보면 나랑 어려움을 함께 해줄 사람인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한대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여성분들은 내가 같이 결혼을 하면 이 사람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까? 이 사람하고 행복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한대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남자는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생각해요. 남자는 결혼을 하면 이 여자를 행복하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는 것 같고, 여자분들은 결혼을 하면 나 이 남자랑 어려움을 같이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면 오히려 그 결혼 생활이 좋지 않을까라고, 감히 제가 아직 신혼 삼 년 차인데 그런 부분이 와이프나 저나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너 나랑 어려운 거 같이 해야 돼 이런 생각보다는 어떻게든 너와 내 가족이 행복하기를 바라고 그렇게 만들 거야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어, 와이프도 너랑 어려운 점이 있으면 같이 할 수 있어 라고 생각을 많이 하, 해주는 것 같아요. 네.